토마토레터 브리핑입니다. 미 공화당 소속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이 3일 해임됐습니다. 234년 미국 의회 역사상 첫 하원의장 해임입니다. 백악관은 신속한 차기 의장 선출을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. 미 국방부가 3일 북한과 러시아의 무기거래 가능성을 우려했습니다. 자유아시아방송은 두만강역 인근에서 화물 운송 정황이 늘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. 노동지표 호조에 따른 Fed의 추가 금리 인상 우려에 미 장기 국채 금리가 급등했습니다. 이에 따라 뉴욕 증시도 일제히 약세를 보이는 등 추가 하락 공포가 확산하고 있습니다. 엔달러 환율이 평균 149엔 안팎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. 심리적 저항선인 150엔에 근접한데요. 외환시장에선 일본은행의 시장 개입 가능성을 점치고 있습니다. 근로시간 단축제도 신청 자녀의 나이가 만 8세 이하에서 12세 이하로 확대됐습니다. 단축근무 시 근로시간은 주당 15시간 이상에서 35시간 미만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. 토마토레터 브리핑이었습니다.